네, 우리 지금까지 우리 학교 상징, 생활지도 안내, 행복 예절 교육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사이버 성폭력과 성희롱, 그리고 디지털 성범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이버 성폭력이라는 말 들어본 사람도 있고 안 들어본 사람도 있었을 텐데요. 사이버 성폭력이란 불법 촬영 및 불법 촬영물 유포, 유포 협박, 저장, 전시 등 사이버 공간에서 일어나는 성폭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몸 사진이나 동영상을 요구, 협박하는 경우, 몰래 사진을 촬영하거나 동영상을 촬영해서 유포하는 경우, 다른 사람의 사진, 성적 합성, 유포 하는 경우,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다운로드 받는 경우. 여러분들 혹시 이런 일 하고 있는 사람들 없죠? 전부 다 다 성폭력 범죄범에 해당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것을 조심해야 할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낯선 사람에게 사진과 개인정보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유 없이 문화상품권, 게임 아이템 등 대가 주려는 사람을 거절합니다. 이유 없이 이런 것을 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파일 설치하지 않고요. 성별이나 나이가 드러나는 아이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에스엔에스의 계정 비밀번호 정기적으로 수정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경찰관은 절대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찰관을 사칭하는 사람들을 주의해야 합니다. 인터넷에서 거래를 할 때에는 개인정보를 절대 노출하지 말고요. 조건 만남, 성매매 위험이 있는 앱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행동하십시오. 낯선 사람이 오프라인에서 만나자고 할 때는 절대로 만남을 거절하고 대화를 중단하세요. 그리고 랜덤 채팅 앱에서 대가성 만남을 요구할 때에는 응하지 않고 캡처해서 바로 신고합니다.
자, 여러분들 불법 촬영 및 합성 영상을 유포할 때는요, 화장실 등에서 의심스러운 물건이 보일 때는 즉시 일일이로 신고합니다. 불법 촬영이 의심될 때는요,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고 즉시 일일이로 신고하시길 바래요. 몸사진을 보낸 후 유포하겠다고 협박을 받았을 때, 이런 경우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고 하거든요. 이럴 때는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고 즉시 신고하세요. 지인이 합성된 사진이나 영상을 봤을 때에는 당사자에게 알리고 신고를 도와줍니다. 자, 성적 문자나 영상 전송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친구가 올린 성적인 영상을 보고 너무 불쾌할 때에는 상대방 그 친구에게 불쾌감을 먼저 표현합니다. 그리고 대화를 중단하고 바로 신고하세요. 성적인 욕설, 몸사진, 영상을 봤을 때에는 대화를 중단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고합니다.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에서 성적인 영상을 봤을 때에는 신고, 스팸을 누르고요. 다른 곳에 절대 게시지, 게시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음, 이러한 영상을 만든 것이 아니라도 다른 곳에 게시하는 것만으로도, 어, 성범죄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몸 사진 전송을 요구받았을 때는 절대 응하지 않고요. 대화를 중단하세요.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 신고를 할 때는 어디로 신고해야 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건을 수사해 주세요. 이렇게 요청할 때는요, 먼저 경찰 일일이나 일일칠, 그리고 웹사이트에서도 신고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학교 전담 경찰관을 통해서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영상 유포를 막아주기를 원할 때에는요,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이곳에 신고를 하던가 아니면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일삼칠칠로 전화해서 신고하면 되겠습니다. 자, 상담을 받고 싶을 때에는요, 마찬가지로 디지털 성범죄자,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여성 긴급전화 일삼육육에 신고하면 되겠고요. 한국사이버 성폭력 대응센터, 한국성폭력 상담소, 십 대 여성인권센터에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쉽게 일상생활에서, 어, 볼 수 있는 만화를 하나 준비했어요. 여러분들 천천히 보면서, 아, 이게 예전에 나도 그런 적 있었지? 어, 쉽게 생각하지 말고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도 나와 있는 것처럼요. 여러분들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에 신고하면 여러 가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담 전화 잘 기억해 뒀다가 네, 여러분들 혹시 이러한 피해를 당하게 되면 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디지털 성범죄 근절 인식 개선입니다. 뭐뭐 사진 몰래 찍었어 그랬을 때 보내줘. 나도 보내줘. 어디서 좀 볼 수 있어? 동영상을 다운로드 받았을 때 보, 유포를 한 것과 마찬가지로 다운받았을 때에도 성범죄자로, 음, 성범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불법 촬영을 제공 등을 했을 때에는요, 오 년 이하의 징역, 그 다음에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추가됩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에 어, 인터넷을 많이 사용하면서 이러한 디지털 성범죄에 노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여러분들 잊지 말고 여러분들 스스로는 여러분들 스스로 보호할 수 있는 이제 나이가 되었죠. 여러분들, 음, 이 모두한 것들 내가 쉽게 생각하는데 범죄가 될 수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우선 잘못된 행동, 내 마음에 뭔가 불안함이 남는 행동은 절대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여러분들 학교 생활 안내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